경영을 경영하는 완벽한 경영 전략을 세우다. 김상기. 작가 김상기, 주식회사 디딤돌 대표이사, 작가, 경영전략 코칭 전문가. 회계법인 본부장으로 세무회계를 시작으로 기업 경리 아웃소싱, 경영관리 전문가로 한 길만 걸어왔다. 지난 25년 동안 중소기업, 도소매 서비스업, 건설업, 제조업, IT 업종 등에서 경리, 자금, 일반 사무, 인사총무, 노무, 사회보험, 법무 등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였다. 또한 제조회사의 기업회생 실무 경험도 있다. 이후 본격적으로 세무사무소 및 회계법인에서 전문적인 세무신고, 회계감사보조, 세무조사 대응, 양도, 상속, 증여, 증권거래세, M&A 등 각종 용역 업무를 수행한 경험이 있다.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최근 담당했던 경리 아웃소싱 업체 중 한 곳이 경영관리 코칭을 통해 회사 대표님과 임직원이 모두 하나가 되어 충실히 준비한 결과 대기업으로부터 200억 투자 유치를 성공한 바 있다. 투자 유치를 통한 미래의 더 큰 성장을 목표로 한 회사 대표의 과감한 결정이었다. 다양한 업종 경험과 풍부한 실무 경력, 회계법인 근무 경력을 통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평생 동반자로 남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괴테. 평생 일만 하다 가고 싶진 않다. 나는 충남 금산 농촌마을에서 나고 자랐다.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내 고향. 마을은 엄지와 양지로 나뉘고 그 중앙으로는 비포장도로가 지나갔다. 산골짜기에서 시작된 맑은 시냇물이 유유히 흐르는 멋진 마을이다. 봄이면 지천으로 꽃들이 만발하고 여름이면 농가밭에 무성한 농작물들이 무더위를 견디며 빵긋 웃는다. 가을이 되면 온 들녘에 곡식이 가득 차고 하얀 눈이 수북이 쌓이는 겨울이 오면 눈꽃으로 온 동네가 잠긴다. 시냇물을 따라 마을 어귀를 돌아가면 내가 살던 집이 나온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수도가가 있고 왼쪽에는 화장실, 그 옆에는 외양간이 있다. 마당으로 들어서 정면을 보면 오른쪽에는 부엌이, 왼쪽에는 큰 방과 작은 방이 있다. 부엌, 정지를 통과하여 나가면 장독대가 있었다. 장독대 위에는 커다란 자두나무와 온나무 텃밭이 있었다. 지금도 눈을 감고 생각하면 모든 것이 생생하다. 내 기억 속에 온전히 살아있는 곳, 그곳은 우리 가족의 따뜻한 보금자리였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중매로 결혼을 하셨다고 한다. 아버지는 그 마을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 토박이다. 그곳에서 학교를 다니고 그곳에서 아내를 맞이하고 그곳에서 자식을 낳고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셨다. 군 복무를 제외하고는 평생 그 마을을 떠나본 적이 없으시다. 어머니는 먼 소재지가 있는 비교적 큰 마을에서 시집 오셨는데 와보니 넉넉한 살림이 아니라서 시댁에 들어가 살지도 못하셨단다.
같은 동네에 있는 어느 지방 한 칸을 얻어 한동안 얹혀 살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시댁으로 들어가셨다. 작은 동네에는 농사지을 땅도 한정되어 있었다. 아버지는 풀과 나무가 무성한 산중턱을 밭으로 개간하셨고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가축까지 기르며 부모님은 힘겹게 농사일을 하셨다. 아버지는 새벽 4시면 잠자리에서 일어나 큰 솥에 불을 지피고 쇠죽을 끓이신다. 그리고는 새벽 이슬을 맞으며 논두렁과 들판으로 나가 소가 먹을 꼴을 베어오신다. 그 사이에 어머니는 가마솥에 아침밥을 짓고 국을 끓여 온 식구가 먹을 음식을 만드신다. 학교에서 먹을 도시락도 매일같이 만드신다. 김치, 멸치볶음, 계란부침, 구운 김, 도시락 뚜껑 열면 피어나는 시큼한 반찬 냄새가 지금도 콧등에 아련히 남아있다. 어린 시절에는 입을 옷과 신발이 부족해서 낡고 해질 때까지 입고 신었던 기억이 난다. 아마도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고무신을 신고 다녔던 것 같다. 그러던 어느 날 오일장 읍내에 가시던 아버지가 운동화를 사가지고 오셨다. 운동화를 신고 펄쩍 뛰던 나를 보며 웃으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기억난다. 아버지는 그렇게 땀 흘려 지으신 농산물을 정성스레 준비하여 장에 내다 팔고 집안에 필요한 물건들을 사오셨다. 풍족함을 누리지는 못했지만 가족들 모두가 서로 사랑하며 이를 도왔고 더 나은 생활을 하기 위해 노력했다. 나 역시 초등학교 때부터 부모님을 도왔다. 시냇가에서 빨래를 하고 땡볕 날씨에도 밭에 나가 김을 메고 개밥을 주거나 소밥을 주고 외양간을 치고 집안 청소를 하고 겨울에는 앞산으로 뒷산으로 아버지를 따라가서 아궁이에 뗄 나무를 함께 했다. 무거운 나무짐을 지다가 여러 차례 앞으로 구른 적도 있다. 다른 아이들을 학교를 갔다 와 놀 때 나는 부모님을 따라 논으로 밭으로 나가 일을 했다. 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럴 형편이 아니라는 것을 어린 마음에도 알았나 보다. 밭에는 도라지, 더덕, 황기, 당귀, 들깨, 참깨, 상추, 옥수수, 고구마, 감자, 배추, 무, 무수를 심었다. 초등학교 때는 이런 일도 있었다. 동네 형들 누나들과 함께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오다가 배가 고파 길가에 있는 당근과 무를 군데군데 뽑아 먹었는데 다음날 학교에서 광대정에 사는 학생들은 모두 교무실로 오라는 방송이 나온 것이다. 그날 우리 모두는 교무실에 불려가서 선생님들에게 엄청 혼이 났다. 우리 집은 오남매이다. 형편이 좋지 않아 큰형과 큰누나는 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곧바로 사회에 나갔다. 어느 날 작은 누나의 중학교 진학 문제를 놓고 부모님이 이야기하시는 소리를 잠결에 들었다. 아버지는 가정 형편도 좋지 않은데 가시나가 무슨 중학교냐고 하셨고 어머니는 같은 동네 친구들이 모두 중학교에 가는데 어떻게 혼자만 가지 말라고 할 수 있냐고 하셨다. 결국 작은 누나는 중학교에 진학하였지만 그때는 부모님이 왜 그런 문제로 다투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은 부모님의 마음을 알 것 같다. 부모님은 밤낮으로 열심히 일을 하셨지만 가정 형편은 나아지지 않았다. 아버지는 술로 외로움을 달래셨고 어머니는 힘든 삶의 고단함을 견뎌야만 했다. 점점 기울어지는 가사에 두 분은 부부싸움을 심하게 하셨다. 그 싸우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서로에 대한 원망이 가득 담겨 있었다.
나는 중학교를 마치고 실업계 고등학교로 진학하였다. 빨리 졸업하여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이다. 대전에 있는 상학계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처음으로 집을 떠나 자취생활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졸업하기 전 담임선생님 추천으로 동아연필에 취직하여 열심히 근무하였다. 아마도 내 진로는 처음부터 인문계가 아니라 실업계로 정해진 것 같았다. 군 복무를 앞두고는 회사를 퇴사하고 세시 제작 및 설치회사, 제빵회사 등을 다녔다. 주유소 아르바이트도 하였다. 생활비가 좀 더 필요했다. 군 복무를 마친 후 나는 용기를 내어 무작정 서울 형님이 사는 집으로 올라왔다. 하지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다. 신문에 나와 있는 구인 광고를 보면서 맨날 며칠을 돌아다녔다. 서울에서의 첫 직장은 가가호호 다니며 학생 백과를 파는 방문 판매 회사였다. 나는 주택가를 돌아다니면서 일일이 초인종을 눌러야 했다. 문제는 회사가 처음부터 학생 백과를 판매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다는 것이다. 한 달 후에 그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적성에도 맞지 않아서 결국 그만두게 되었다. 월급은 한 푼도 받지 못했다. 그리고는 가양동에 소재한 휘발유 등 기름을 판매하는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고등학교 때 배웠던 상업후기 회계, 세금계산서 업무, 매출거래처 원장 개업하기, 일일 행검 일부 작성 등의 업무를 접했다. 드디어 내가 할 일을 찾았구나 하는 강한 느낌이 들었다. 그곳에서 나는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하였다. 주문받기, 목욕탕에 기름을 납품할 때 동행하여 줄 잡아주기, 기름 재고량 체크하기, 주유소에 가서 구입한 기름 티켓 받아오기 등등. 부모님은 어떤 일이든 책임을 다하여 끝까지 해내는 것을 가르쳐 주셨다. 함께 김을 맬 때 햇빛이 뜨거워서 지치려고 할 때면 조금만 더 해보자 하시면서 힘을 불어넣어 주셨다. 덕분에 끝까지 일을 마칠 수 있었던 게 한두 번이 아니다. 예전에 몰랐는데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그 성실과 인내를 배운 것 같다. 그래서 회사를 이직할 때마다 어떤 일이 주어지든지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일했다. 그렇게 더 많은 돈을 벌고자 회사를 이직하다가 세무사 사무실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곳은 모든 면에서 나에게 맞았다. 돈 몇 푼 버는 곳보다 내 평생의 일을 찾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곳에서 나는 다양한 업종을 접하게 되었고 수많은 사장님들, 수많은 경영 담당자들을 만났다. 업종별로 다른 회계 처리 및 세무신고 계산, 세무조정 업무도 모두 익힐 수 있었다. 그러다가 세무회계 근무 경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일반 회사로 이직하였다. 그곳에서는 배울 게 더 많았다. 건설, 벤처, 제조, IT 업체, 서비스 업종 회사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으며 그들을 상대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워나갔다. 지금까지의 삶을 되돌아보니 참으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배웠다. 경험을 바탕으로 일에 최선을 다했다. 세무회계 업무를 기본으로 하여 서류 정리, 분류 후 정도, 문서 작성 및 문서 발송, 일반 사무, 행정, 인사총무, 노무, 사회보험, 국민건강고용, 산재보험 업무, 법무, 소송 업무 등 다양한 업무를 스스로 배우면서 살아온 것이다.
그렇게 살다가 3년 전 나는 다니던 회계법인을 과감히 그만두었다. 내가 배우고 익힌 것들을 좀 더 전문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다. 주변을 돌아보니 열심히 일은 하는데 뭔가 부족하고 성과도 잘 나지 않는 회사들이 많았다. 그들에게 내가 그동안 경험했던 노하우를 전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무엇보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소통하면서 지도해야 한다는 확신이 강하게 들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3년째 여러 회사들을 돌아다닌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월 1회 회계 결산 보고를 하고 재무적인 현금 흐름 리스크를 체크해준다. 회사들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하여 수시로 자문하고 토론을 하며 그들의 문제점을 함께 해결해 나가고 있다. 나는 고객사를 방문하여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일할 때 보람을 느낀다. 또한 고객사의 어려운 문제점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며 그 어떤 것보다 기쁘다. 내가 현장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 열정을 다해 그들을 돕고 싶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필요로 하는 이들과 나누고 싶고 또 전하고 싶다. 그래서 난 책을 쓰기로 결심했다. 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즐거움. 훌쩍 여행을 떠나볼까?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둘까? 물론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다. 나는 평소 완벽함을 추구하며 강한 책임감으로 일을 한다. 업무에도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편이다. 하지만 업무 특성상 고객사에서 자료를 받지 못하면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그럴 때면 재촉하거나 그저 기다릴 뿐이다. 반대로 세무신고 기간에 업무가 집중되고 많은 양의 자료를 한꺼번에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일이 많을 때는 야근이 일상이 된다. 신고 마감일이 하루 이틀 다가오면 한꺼번에 많은 업무를 처리해야 하니 업무의 효율성은 떨어지고 검토할 시간도 턱없이 부족해진다. 추후 발견되는 신고상의 실수로 인하여 관련 기관으로부터 소명 요청을 받는 일도 잦아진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 결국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해결하는 수밖에 없다. 발생하는 문제점은 이렇다. 첫째, 요청 자료가 늦게 온다. 둘째, 고객사에서 보내온 자료가 모르는 자료이거나 정확하지 않다. 셋째, 받은 자료의 정리정돈 검토 분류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린다. 넷째, 수동 수기 자료의 입력 시간이 많이 소비된다. 다섯째, 고객사에 신고하기 전 세무신고서를 검토할 시간이 긴박하거나 전혀 없다. 여섯째, 정상 근무 시간 동안 전화 유선 상담이 각종 증명서 발급 요청으로 업무의 흐름이 끊긴다. 결국에는 신고 당일 12시가 되어서야 끝이 난다. 많은 시간을 소비했지만 업무의 효율성은 엄청나게 떨어졌다. 때문에 일에 대한 기쁨과 보람, 성취감, 고객사와의 상호 소통 등은 전혀 기대할 수가 없다. 이러한 문제는 신고기간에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사실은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된다. 아무래도 내부적인 요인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이 큰 것 같다. 그래서 나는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자 직접 회사를 방문하기로 결심했다.
기쁜 마음으로 고객사와 소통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 정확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시간을 꼭 찾아야만 했다. 마치 의사가 그동하지 못하는 환자를 직접 방문하여 진료하는 것처럼 고객사와는 서로 다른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나 팩스, 이메일 등으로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그런 것으로는 문제가 발생할 때 잘 해결되지 않는다. 그럴 때 회사를 방문하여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금방 해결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 하지만 서로 이야기하는 관점과 방향이 다르거나 업무 처리 순서 및 방법이 상반되거나 고객사가 원하는 의도나 결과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해 또 다른 문제가 야기되기도 한다. 결과가 없는 작은 부분들에 대해 서로 다른 이야기를 길게 하다 보면 가끔은 좋지 않은 감정이 발생할 때도 있다. 하지만 여러모로 보아 직접 방문하는 것은 유익하다. 방문을 통해 객관적이고 중요한 자료를 수집한다든지 여러 가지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도 좋은 일이다. 업무 외적인 내용도 주고받을 수 있어 인간적인 관계 형성에도 상당한 도움이 된다. 사실 나는 사람들과의 만남 자체가 설레고 즐겁다. 만남을 통해 나와 다른 공간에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느낄 수 있어서 좋다. 다양한 생각과 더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저마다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느낄 수 있어서 좋다. 최근에 읽은 초등학생을 위한 큰 인물 44인 박혜원이라는 책에서 사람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살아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될 것이다 라는 작가의 말이 내게는 큰 위안이 되었다. 내가 역삼동 소재 회계법인에 합류하여 경리 아웃소싱을 시작할 즈음 정땡땡 이사님으로부터 카네기 인간관계 논리라는 책을 선물로 받았었다. 어느 화창한 휴일 책장을 정리하다가 부록으로 나온 The Golden Book이라는 작은 책에서 내 마음을 사로잡는 문장을 읽게 되었다. 다음 질문에 대한 대답을 써보라. A. 문제가 어떤 것인가? B. 문제를 야기한 원인은 무엇인가? C. 가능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D. 최선의 해결책은 무엇인가? 이것을 읽는 순간 나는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처럼 정신을 잃고 말았다. 이 질문들이야말로 문제에 더욱 집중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지 않은가? 가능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최선의 해결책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은 나에게 또 다른 과제를 던져주었다. 진정 자유로워지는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존재하는 이 문제점들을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 지금 당장 해결하지는 못한다 해도 점점 줄이는 노력을 해야만 한다. 그렇게 해서 나는 꼭 자유로운 시간을 찾고 싶다. 하지만 그 자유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 고객사를 도우며 문제를 해결해 줌과 동시에 자유로운 시간을 얻는다니. 그러던 중 2017년 12월 미팅 장소로 방문한 업체 서재 같은 느낌에서 내 마음의 새로운 변화를 감지했다. 그곳에서 책 쓰기에 대한 내용을 듣게 된 것이다. 오래전부터 책을 써보고 싶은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다. 죽기 전에 한 번쯤은 내 이름으로 된 책을 내보고 싶은 막연한 생각이 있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마음속 깊숙이 잠들어 있던 생각이 되살아난 것이다. 나는 초등학교 5학년 때 담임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로 일기 쓰기를 시작하였다. 그때 쓰기 시작한 일기 덕분에 학교 다닐 때 교내 글짓기 대회에도 참가했으며 반공운병 원고도 써봤다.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글쓰기를 못한다는 선배 요청으로 대신 써준 글이 교내 글짓기 대회에 선정되어 상을 받은 적도 있다. 이후 직장생활에서의 각종 계약서, 문서, 대회 공문서 작성에도 그때의 경험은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바쁜 일상이지만 지금도 가끔 일기장을 펼치고 하루의 마음을 정리하고 있다. 2018년 1월 중순쯤 책을 쓰기로 결심한 나는 곧바로 이혁백 작가가 진행하는 책쓰기 4시간 핵심 특강 교육을 신청했다. 교육을 받는 내내 설레고 기뻤다. 가족들과의 약속으로 끝까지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이 특강은 내게 꿈을 갖게 해주었다. 물론 결심이 쉽진 않았다. 1월부터는 정말로 바빠지는 시기였기 때문이다. 처리해야 할 중요한 업무가 많았으며 적지 않은 돈도 지불해야 했다. 하지만 일단 시작하라라는 말을 믿어보기로 했다. 넓은 바다로 항해하려면 일단 배를 타야 하지 않겠는가. 내가 두 아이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다. 비행기를 타기 위해 준비를 마쳤으면 즉시 집에서 나가야 한다. 우물쭈물하다가는 비행기를 타지 못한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여 고심 끝에 공동저서 과정을 신청하였다. 처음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상적인 업무가 우선시되었으며 책 쓰기는 뒷전으로 밀렸다. 며칠이 지났지만 여전히 일이 먼저야 하는 주문만 외치고 있었다. 주어진 과제는 짧은 글 3편을 쓰는 것이었다. 처음부터 막막했고 제출 기간이 다가올수록 마음은 초조해졌다. 선장님을 직접 만나야만 했다. 용기를 내어 나는 무작정 책인사로 발걸음을 옮겼다. 선장님, 책쓰기 코칭 이혁백 대표를 우리는 선장님이라 부른다. 면담을 통해 좋은 조언과 용기를 얻어 다시 추천 도서를 읽고 책 속의 명언 및 서평을 공유하게 되었다. 또한 출퇴근 시간의 습관을 바꾸었다. 전에는 출퇴근 두세 시간 동안 인터넷 검색, 업무 관련 기사 찾아보기, 스포츠 야구 동영상 보기, 게임하기, 음악 듣기 등을 하였는데 책을 쓰기로 마음먹고부터는 그 시간을 이용해 지하철에서 책을 읽었다. 책 쓰기를 위한 독서 시간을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기뻤다. 나는 올해 20권의 독서 목표를 세웠다. 책 쓰기를 시작하면서 어느새 7권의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이혁백 작가의 하루 1시간 책 쓰기의 힘을 읽는 도중 일본의 한 노인이 99세에 시집을 내었다는 문장을 읽고 스스로 부끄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다. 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 노인의 책을 구입하기 위해 늦은 저녁 여러 곳의 서점을 찾아 헤맸다. 그리고 결국 그 책을 찾았다. 시바타 도요의 약해지지 마, 무슨 엄청난 보물 있냐 가슴속에 담아와서 하루 1시간 책 쓰기의 힘을 읽기도 전에 먼저 읽어버렸다. 이 일은 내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요즘 한 가지 습관이 생겼다. 고객사를 방문할 때마다 눈을 크게 뜨고 읽을만한 책을 찾는다. 전문 서적이든 자서전이든 자기계발서든 상관하지 않는다. 읽을 시간이 없으면 사진을 찍거나 메모를 해둔다. 평소 업무 때문에 두꺼운 세법 서적 및 각종 전문 서적을 접하는 것과는 분명 색다른 느낌이다.
나는 확신한다. 책 쓰기를 통해 내가 겪었던 많은 경험과 지식을 진심으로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자 한다면 진정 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즐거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책을 쓰기 위해 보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분배하여 활용할 것이고 고객에게는 주어진 시간 안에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다. 또한 문제점들을 정확히 찾아내어 함께 고치고 다듬어서 개선하는 것을 지속한다면 엄청난 성과의 결과로 자유로움이 찾아올 것이라 믿는다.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함께 노력하여 좋은 성과의 기쁨을 누리는 진정한 자유를 찾기 원한다. 경영을 경영하는 코치 25년 지식과 경험을 나누다. 나는 책을 통해 소통하고 싶다. 또한 이 책을 통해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 나는 세무회계 및 경영관리 분야에서 25년 동안 일을 해왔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기도 전에 사회생활을 시작한 나는 첫 직장에서 무역실무 업무를 담당하였다. 수입 물품을 통관하고 물품 대금을 지급하기 위해 은행을 방문하고 수입 관련 서류를 제출하는 업무를 담당했다. 한마디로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원재료, 나무 및 안료 등을 공장에 조달하는 일이다. 하지만 본격적인 사회생활은 군제대 후 서울에 올라와서 시작되었다. 무작정 상경하면서 시작된 서울 생활은 절대 녹록지 않았다. 취업에 대한 준비 하나 없이 시작한 구직 활동은 나를 절망으로 내몰았다. 구인 광고 신문 한 장을 들고 알지도 못하는 서울 거리를 사방으로 헤맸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내게 나아갈 방향을 가르쳐 주지는 않았다. 그렇게 10여 군데 넘는 직장을 이직하면서 홀로 일을 배우고 또 배웠다. 그리고 그 모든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지금의 일을 하고 있다. 여러 회사의 일을 하면서 나는 그 회사들의 재무상태 및 경영성과, 영업의 특성 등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많은 회사들을 경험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낀 점이 있다. 우선 그들에게 닥칠 수 있는 경영 리스크에 대하여 임직원들의 인식이 부족하다. 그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또한 경영 효율성이 떨어지는 업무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도 적었다. 거저 출퇴근하며 일상적인 일만 반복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렇다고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일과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다. 회사, 개인 및 법인 기업은 개업을 시작으로 폐업 청산하는 순간까지 살아 숨쉬는 생명체와 같다. 이런 사람의 생애와 똑같다. 그 순간에도 사회의 어딘가에선 사업의 시작과 정리가 반복되고 또 지속되고 있을 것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회사가 잘못되면 다른 회사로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은 한 생명의 생이 다하기도 전에 죽이는 것과 같다. 어떤 회사는 설립한 지 꽤 오래되었음에도 오늘날까지 장수를 누리는가 하면 설립한 지 몇 개월 또는 몇 년을 넘기지 못한 회사도 많다. 이는 회사를 대표하는 경영진의 의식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단언한다. 모든 기업이 설립 초기부터 대규모의 형태로 운영되지는 않을 것이다.
기업도 사람처럼 영유아기, 유년기, 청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를 거쳐 생을 마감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을 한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초일류 기업인 삼성, 현대, LG 등도 단계적으로 성장해왔다. 그렇다고 성장과 발전만을 거듭한 것은 아니다. 그들도 세계 시장 속에서 외면받고 있는 제품을 브랜드화하기 위하여 절치부심했으며 전반적인 체질 개선을 통해 어려움들을 극복하였다. 대표적인 예가 삼성이다. 삼성은 1938년 고 이병철 회장이 설립한 주식회사 삼성상회를 시작으로 해서 삼성물산, 제일제당, 제일모직, 삼성전자, 삼성중공업, 삼성생명 등의 그룹사로 성장하였다. 그 과정에서 여러가지 위기가 있었지만 경영진들은 지혜를 짜내 위기를 극복하였다. 그중 하나가 바로 신경영 이념이다. 그들은 이 이념을 도입함으로 장기적인 비전을 만들어내었다. 1993년 6월 7일 이건희 회장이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신경영 선언을 함으로써 삼성은 국내 기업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는 계기를 마련하였다. 신경영 선언 당시에도 삼성은 이미 국내에서 1등 기업의 위치에 있었지만 그들은 결코 안주하려 하지 않았다. 여기에 신경영의 주요 핵심 내용을 소개해보겠다. 위기의식. 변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건전한 위기의식. 나부터 변화. 변화의 출발점은 자기 자신. 삼성헌법. 인간미, 도덕성, 예의범절, 에티켓. 신경영의 핵심. 한 방향. 세계 어디에 있든 삼성의 철학과 가치관을 공유. 질 위주의 경영. 상품의 질, 사람의 질, 경영의 질. 정보화, 국제화, 복잡화. 21세기 세계 초일류 기업 실현을 위한 과제. 21세기 초일류 기업, 인류 사회의 공헌. 한마디로 말하면 현실에 대한 명확한 인식과 자기 반성을 통해 변화의 의지를 갖자라는 것이다. 필자는 이것을 독자들의 회사에도 꼭 한번 적용해 볼 것을 권유한다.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다. 일류로 성장한 기업치고 위기를 겪지 않은 기업은 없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자기 반성을 통한 변화의 의지를 가졌다. 그것이 없었다면 결코 성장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들의 시작은 모두 미약하였다. 그러나 목표한 바를 꼭 이루고야 말겠다라고는 굳건한 신념을 가지고 지속적인 성장의 발판을 만들었다. 그것이 신경영 이념이라 불리든 무엇이라 불리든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자기 반성을 통한 체질 개선과 변화의 의지이다. 오늘날 존재하는 소위 장수 기업들은 모두 이것을 통해 살아남았고 또 지금도 발전하고 있다. 그러한 기업들은 나라의 경제발전과 사회공헌에도 앞장서고 있으며 그 대표들은 존경을 받고 있다. 반면 경영위기와 경영진 및 임원진들의 부조리로 중도에 도산하거나 파산하여 역사 속으로 사라진 기업들도 많다. 그들의 문제는 변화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나는 여러 회사에 근무하면서 평사원에서 부서장으로 승진을 거듭하였다. 옛말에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라고 하였던가. 그 자리에 대한 책임을 모두 감당해야만 했다. 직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늘어나는 업무량을 감내해야 했고 그에 따라 정신적 스트레스도 늘어만 갔다. 하지만 밤을 새워서라도 주어진 업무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냈다. 그렇게 25년이란 세월을 한 길만 보고 걸어왔다. 지금도 세무회계 및 경영관리 업무를 하면서 항상 고객사의 입장에서 일하려고 노력한다. 마지막으로 데일 카네기의 카네기 인간관계론에 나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라 라는 내용을 인용하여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사장님들께 편지 한 통을 써드리고자 한다. 존경하는 대표님께 안녕하십니까. 25년 동안 세무회계 및 경영관리 실무를 쌓은 저의 경력이 급속도로 변화하고 발전하는 귀사의 경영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저는 오랜 기간 슈퍼, 편의점, 도소매, 건설업, 제조업, 병의원, IT업, 서비스업 다양한 업종의 일을 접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해왔습니다. 또한 전통시장 상인, 영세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전문 직종에 근무하는 수많은 대표님들을 만나 서로 소통하면서 경영관리 경험도 쌓았습니다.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여러 대표님들의 성공과 실패도 보았습니다. 덕분에 오랜 경험과 실무 지식으로 경영관리에 필요한 노하우를 쌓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 회사의 대표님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경리 아웃소싱을 통해 경영상담 및 재무자금보고, 세무회계, 사회보험, 국민건강보험, 산재보험, 노무, 인사총무, 법무소송, 금융, 정부지원금 신청 등 다양한 업무를 실행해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수많은 문제들을 회사의 대표님이 임직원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해결하였습니다. 성공의 시작은 소통과 나눔에서 시작됩니다. 25년 동안 축적되어 온 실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대표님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분명 귀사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의 경영 코칭으로 귀사와 소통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영 코칭 전문가 김상기 올림.